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신앙 가이드입니다. 여러분은 만약에 누군가 예수님에 대해 알려달라고 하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나요? 오늘은 세 가지 단어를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볼게요. 예수님을 설명할 수 있는 첫 번째 단어는 독생자, 다른 말로는 외아들이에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고 나와요. 독생자는 어떤 의미인가요? 그 자녀는 부모에게 가장 소중하고 절대 잃어버릴 수 없는 존재일 거예요. 자기 목숨은 잃더라도 독생자의 목숨은 살려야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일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독생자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자신이 죽는 것보다 더한 고통을 감당하셨어요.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칠 것을 명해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목숨보다 이삭을 더 사랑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그 이삭보다 더 사랑해서 그 명령에 순종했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어쩌면 예수님보다 죄인인 우리를 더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서 십자가에 달리게 하셨어요. 예수님을 설명할 수 있는 두 번째 단어는 생명, 다른 말로는 빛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서는 그의 안에서 생겨난 것은 생명이었으니 그 생명은 모든 사람의 빛이었다 라고 나와 있어요. 먹을 것이 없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없듯이 생명이 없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생명을 줄 수는 없어요. 생명은 오직 예수님에게서 생겨나기에 예수님은 죽은 것과 같은 사람, 사망의 그늘에 있는 사람에게 새 생명을 주실 수 있어요. 그것은 이 세상에서 누리는 백 년 정도의 생명과는 달라요. 백 년이 천 번, 만 번도 반복되고 끝이 없는 영원한 생명이에요. 예수님을 설명할 수 있는 세 번째 단어는 사랑이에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천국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얼마나 클까요? 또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신 예수님의 영광은 얼마나 찬란하게 빛날까요? 예수님은 그 영광을 버리고 한 여인이자 죄인의 몸을 통해 연약한 아기로 세상에 오셨어요. 자신이 만드신 사람들로부터 조롱과 핍박을 당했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는 예수님께서 유일하게 바라보셨던 하나님으로부터 거절당하고 십자가에서 처형되셨어요.
하지만 이 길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스스로 선택하신 길이었어요. 정리할게요. 오늘은 독생자, 생명, 사랑이라는 세 가지 단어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봤어요. 하나님과 예수님의 자기 목숨조차 아깝게 여기지 아니하신 크신 사랑을 가슴 깊이 새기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늘 큰 힘이 됩니다. 주변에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께 많이 공유해주세요. 크리스천 신앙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